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라마 멀리 또 가까이의 제작을 맡은 이주연, 김희진, 서수빈, 이서영, 이유진, 정윤아입니다.
네, 먼저 여러분이 제작한 영상의 기획 의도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드라마 멀리 또 가까이는 제 친구의 매우 단순한 한마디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제 친구가 뮤지컬을 보러 갔다가 망원경을 쓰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망원경을 쓴 채로 살면 어떨까라는 식의 키워드를 저한테 던져줬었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갑자기 그러면 가까이 있는 게 안 보이겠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가까이에 있는 친구를 보지 못하고 당연시 여기는 주인공의 모습이 생각났었는데요. 그래서 이 주인공을 통해 가장 가까이 있는 옆 사람의 존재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길 바라는 마음에 멀리 또 가까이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제작된 저희 멀리 또 가까이는 일상의 작은 순간 속에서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려고 했는데요. 보시는 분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게, 그리고 자신의 경험들을 떠올릴 수 있도록 어, 특별한 사건보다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그런 장면들로 구성을 해서 주인공들의 변화를 잘 캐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여러분들이 언제나 옆에 있을 것만 같은 곁에 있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드라마가 곁에 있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제작한 영상에서 가장 신경 쓴 연출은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저희 드라마의 가장 큰 주제이자 중요한 설정이었던 게 이레의 시야인데요. 어, 이레의 시야를 표현하기 위한 연출에 가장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우선 이레의 시야는 실제로도 일반인의 시야보다 약 열 배 정도 확대된 시야를 가지는데요. 이 외에도 예인이와 같이 본인 주변에 가까이 있는 것을 잘 못 보고 먼 것만을 쫓는 추상적인 의미 역시 함축합니다. 이러한 이레의 시야를, 시야를 표현하기 위해 저희는 줌 효과와 비네트 효과가 들어간 시야 프레임을 제작했는데요. 이렇게 제작된 시야 프레임은 영상 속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예를 들면 예인이가 이레에게 같이 지원하자며 공모전 포스터를 제안했을 때 그때 촬영에서, 촬영할 때 확대해서 촬영을 하고 편집 과정에서 시야 프레임을 삽입하는 등 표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멀리 또 가까이를 처음 제작할 때 이레의 시야가 망원경처럼 보인다는 게 관객분들께 와닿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망원경 시야보다 조금 더 직관적인 방법인 초점 효과를 원래 사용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초점 효과만으로는 이레의 제한적인 시야나 내면적인 거리감을 표현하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저희는 이레의 망원경 시야를 살리는 방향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촬영, 기획, 편집 과정을 거치며 있었던 숨겨진 에피소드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
네, 드라마 촬영을 진행하면서 잊을 수 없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요. 사실 드라마 촬영을 하다 보니 장면의 시간 순서가 아닌 장소별 촬영 방식으로 촬영이 진행되다 보니 배우님들의 의상 관리가 굉장히 중요했었는데요. 배우님들의 의상 한 벌을 잃어버리는 사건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품팀은 너무너무 슬프고 당황을 했었는데요. 어, 그래서 결국 당일에는 그 의상을 찾지 못해서 촬영팀이셨던 이진님의 옷을 급히 빼사 재촬영을 진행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이틀 뒤에는 청소분, 청소를 담당하시는 분께서 그 분실된 의상을 찾아주셔서 저희 소품팀은 다, 다행히 안도를 했습니다. 지금 사실 돌이켜보면 그때는 너무 당황스럽고 힘든 순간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재촬영을 진행함으로써 더 완성도 높은 컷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저희 팀에게 또 하나의 추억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촬영을 진행할 때 조금 문제가 상당히 많이 났었는데요. 그중에 저희가 촬영을 총 세 대의 카메라를 사용해서 진행했는데 한 대의 카메라는 색감이 너무 달라서 제대로 사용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남은 두 대의 카메라로 촬영을 진행하는데 그중에 한 대가 마치 일회의 시야처럼 vignetting 현상이 나타나는 그런 문제가 발생했었습니다. 당시에는 너무 정신이 없기도 하고 당황하기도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남은 한 대로 여러 가지 구도를 바꿔가면서 여러 번 촬영을 진행했었는데요. 이틀 차에 다행히 오십오 기 선배님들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촬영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바로 문제를 해결하고 촬영을 진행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그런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 가지를 겪어보면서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촬영 중에 있었던 에피소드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어서 관객분들에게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객분들 중 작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스태프가 마이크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라마 정말 잘 봤습니다. 제가 보면서 궁금했던 게 이레가 예인에게 자신의 시야를 말하지 않고 계속 숨겼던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이레가 예인이에게 자신의 시야를 숨겼던 이유는 어쨌든 자신의 시야가 누군가에게 이상하다는 것이 아닌, 아, 특, 아, 특별하다는 것이 아닌 이상하다라는 시선으로 느껴질까봐 두려웠기 때문인데요. 어쨌든 이레는 가까운 것을 제대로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좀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까봐 걱정이 되기도 하였고, 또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인 예인이에게 그 있는 그대로 보여지기, 보여질 수 없을까봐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네, 먼저 드라마 인상 깊게 잘 봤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이레가 예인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 예인의 얼굴에 미소가 지어졌는데요. 예인이 이레에게 이전에 화를 냈던 게 이레와 연을 끊을 각오로 화를 냈던 게 아니었던 건지가 궁금합니다.
네, 거기에 대한 질문은 그 저희 이, 예인이가 어, 그동안 이레에게 쌓여왔던 섭섭한 마음들이 화로 표현이 돼서 됐었습니다. 근데 예인이가 전시회에 가서 이레의 작품과 작품 설명을 보고 난 후에 이레, 이레의 시야에 대해 어느 정도 눈치를 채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후에 예인이는 자신이 심한 말을 한 것에 대해 후회를 많이 했고 자신이 사과하고 화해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순간에 이레가 먼저 자신에게 이름을 불러주며 다가왔던 모습에 안도감이 들어서 미소를 띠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우선 드라마 재밌게 잘 봤고 영상 제작하느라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레가 깨뜨린 예인이의 카메라 렌즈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이걸 궁금해 주실 줄은 몰랐는데요. 저희도 이 장면을 구상하면서 이 둘은 결국에 화해를 해야 되는데 과연 카메라 렌즈가 깨져도 화해를 할 수 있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저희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카메라 렌즈가 굉장히 고가의 장비이기 때문에 깨지게 되면 친구 사이에 보상의 문제가 너무 크게 작용할 것 같아서 어, 떨어는 뜨렸지만 다행히 깨지지 않은 것으로 저희끼리 결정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드라마 일단 너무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제가 드라마를 보면서 인상 깊었던 포인트가 갈등이 시작되는 부분도 그리고 갈등이 해결되는 지점도 사진 공모전이라는 점이었는데요. 드라마 소재가 사진 공모전이라는 점, 아, 사진 공모전으로 결정한 것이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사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요소가 이레의 시야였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레의 시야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장치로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사진 그리고 촬영이라는 요소가 저는 누군가의 마음을 대변할 수도 있고 관점을 나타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레의 마음과 관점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요소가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자- 장치로 사진 공모전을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먼저 좋은 드라마 제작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드라마를 보다 보니 궁금한 점이 생겨서 질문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레가 아까 다른 분이 질문을 해주셨던 것처럼 카메라를 떨어뜨리기도 하고 생일도 있는 등 굉장히 이기적인 행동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이기적인 성격으로 설정을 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장면에서는 이레가 이기적으로 비춰졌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레의 그런 이기적으로 보이는 성격은 저희가 캐릭터를 단순히 부정적으로 설정한 게 아니라 음, 자신의 특별한 시야로부터 오는 불안감이나 걱정들에 대해서 그, 그 걱정들 같은 것이 밖으로 표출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 오십육 기 드라마 팀에서는 성장 과정에서 겪어야 하는 내적 장벽을 표현하는 장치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관객분들이 보시면서 느꼈던 불편함은 관점의 차이로부터 오는 당연히 와야만 하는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일단 드라마 너무 잘 봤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이레와 예인 역의 두 배우를 캐스팅하는 과정에서 어, 원했던 캐릭터나 배우의 이미지가 따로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어, 저희가 우선 이래를 설정할 때는 조금 무시한 그런 성격을 굉장히 추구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시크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 저희가 사실 연예인으로 말씀드리면 고- 배우 고윤정의 이미지를 추구했었는데요. 그렇게 뭔가 털털하기도 하고 시크하면서 무시한, 무심한 듯한 그런 느낌을, 느낌의 배우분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인 역은 조금 반대로 어떻게 말하면 조금 강아지 같다, 사람을 좋아한다 이런 느낌의 배우분으로 캐스팅하기 위해 캐스팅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예인이는 오히려 뭔가 사람을 좋아하고 굉장히 활발하고 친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어떤 일에도 계속해서 이래에게 다가가는 그런 성격을 최대한 많이 나타내고 싶었기에 배우 신시안님의 이미지로 캐스팅을 하고자 했습니다.
아, 네, 좋은 작품 너무 잘 봤습니다. 그 이래가 예인에게 자신의 시야에 대해 말하는 씬을 따로 넣지 않으셨던데 시나리오 과정에서 의도가 따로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뭔가 사과를 하는 과정을 직접 넣게 되면은 약간 <laughs> 약간 애매해 보이고 좀 저희는 깔끔한 마무리를 원해서 알아서 잘 화해를 했겠지라는 생각으로 의도를 하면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일단 드라마 만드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그 카메라 촬영 떨어뜨리는 렌즈 촬영하실 때 저희 방송국 렌즈인 건지 그냥 그냥 단순히 <laughs> 궁금했습니다.
아, 저희가 그거는 이제 카메라 렌즈처럼 보이기 위한 텀블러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카메라 렌즈 텀블러가 되게 굉장히 유행을 하는 것 같기도 해서 그 제품을 직접 구매해서 진짜 카메라 렌즈를 떨어뜨리는 것처럼 보이되 그렇진 않도록 구매를 해서 사용했습니다.
네, 이상으로 질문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까지 다 받아봤는데요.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피땀 흘려서 제작한 드라마가 이렇게 상영되는 모습을 보니까 뿌듯하기도 하고 조금 부끄럽기도 한데요. 이렇게 찾아와 주신 모든 관객분들과 여름 내내 함께 고생했던 우리 드라마팀 그리고 오십오 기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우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작품을 이렇게 많은 분들과 나누고 같이 관객분들의 반응도 볼 수 있어서 뜻깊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려운 점도 힘든 점도 많았는데 끝까지 함께해준 저희 SEBS 드라마팀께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모두가 처음이었을 텐데 무더운 여름에도 최선을 다해 함께해준 우리 드라마팀 팀원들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고, 또 저희 오십오 기 선배님들의 피드백이 없었다면 이렇게 멋진 결과물 무사히 못 내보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함께해주신 관객분들께도 정말 큰 감사드립니다.
어, 좀 생각이 많은 사람 여섯 명에 모여서 한 작품을 만들어냈기에 더욱 특별한 자리처럼 생각이 되는데요. 어, 드라마 제작하면서 싸울 일도 많고 웃을 일도 많았지만 다들 고생한 드라마팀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귀한 시간 내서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 드라마를 이제 기획, 촬영, 그리고 또 편집까지 다 같이 함께 하면서 진짜 쉽지 않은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함께 해준 저희 드라마 팀과 또 오십오 기 선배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 이 무대를 함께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일단 세 달, 거의 세 달 동안 드라마를 제작하게 되었었는데 세 달 동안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많았지만 끝까지 함께해준 저희 오십육 기 드라마팀과 오십오 기 선배님들께 정말 감사하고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렇게 큰 상영관에서 상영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고 이렇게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멋진 영상을 제작해주신 오십육 기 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